군대의 진군은 식량 상태에 달려있다. 최소한 옛말에 의하면 그렇다. 스코틀랜드인은 수백 년 동안 양을 길러왔지만 군대 식량을 보급하는 일은 이것과는 전혀 다르다. 강력한 경제력을 확보하지 못하면 이제껏 편성한 미약한 병력마저 다시 붕괴될 것이다. 스코틀랜드 군을 지원하려면 자원을 비축해야 합니다. 승리하려면 식량, 목재, 금을 오십씩 모으십시오. 딸기 숲에서 식량을 채집하려면 주민을 누르십시오. 그런 다음 파란색 깃발 근처에 있는 딸기 숲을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누르십시오.
Forgara. Tíadaga.
화면 아래에 있는 상태 영역에서 주민이 식량을 얼마나 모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주민은 식량 십을 모을 때까지 계속 딸기 숲에서 식량을 채집합니다. 주민은 맡은 작업을 계속 수행하면서 식량을 마을 회관으로 운반합니다. 보유한 식량은 화면의 왼쪽 위 모서리에 표시됩니다. 식량 비축량과 더불어 현재 목재, 금 및 석재 비축량을 볼 수 있습니다. 주민이 많을수록 자원을 더 빨리 모을 수 있습니다.
Tíadaga. Tíadaga.
새로 만들어진 주민에게 식량을 모으도록 명령하십시오.
Buainid.
좋습니다. 금을 발견했습니다.
Tó. Bít fíor. Ceart. Buainid. Bít fíor.
잘했습니다. 이제 식량 오십을 모았습니다. 승리하려면 목재와 금도 오십씩 모으십시오. 목재를 모으려면 주민을 누른 다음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나무를 누르십시오.
Forgara. Bít fíor.
아직까지 금을 찾지 못한 경우에는 탐색하지 않은 지역에서 찾아보십시오. 잘했습니다. 이제 목재는 충분합니다. 이대로라면 금방 도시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 훌륭합니다. 이제 금은 충분합니다.